오늘은 plumbing brass fitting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부속이 여기 보면 아시다시피 엄청 많아요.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apprentice들 기준으로 어, 어떤 게 이제 뭐 어떤 걸 외워, 외워야 되고 어떤 거를 외우면 뭐 외울 필요가 없는지 뭐 그런 거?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해요. 첫 번째, 요게 어, half inch nipple 십오 밀리미터 아니면 half inch nipple이에요. 양쪽 다 male thread. 요걸 어디다 쓰냐? 아, 이거 half inch 파이프가 땅, 땅가리가 하나 있나? 어, 어, 그 이십 밀리미터잖아요, 이거. <clears throat> 이제 요 nipple은 어, 아주 많이 쓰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파이프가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러면은, 아, 그럼 요거 먼저 설명하겠네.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thread가 있고 kinko nut이라고 그러는데 얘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달라. 여기 보면은 여기 안에 보면 이걸 보면은 요거랑 요거랑 생긴 게 다르죠. 이게 왜 다르냐? 얘는 이제 flaring용이라서 잘 구분해야 돼요. 이렇게 보면은 얘가 kinko nut, 얘는 flaring nut예요. 그러니까 요거 잘 알아야 되고, 요 kinko nut에 에이씨 요거 올리브, 그 먹는 올리브 자른 모양이라서 올리브예요. 요 kinko nut 안에 올리브를 넣고 요 파이프, 요 파이프에 딱 낀 다음에 올리브 딱 낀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요 nipple을 다 넣으면 안 돼요. 이게 쑥쑥 들어가니까 반만, 여기 요만큼만 들어가게 들어가게 해서 얘를 조인, 조이면은 이렇게 조이면 얘가 안 새요. 꽉 조이면 얘가 안 새요. 그러면 요 파이프에 male thread를 만들었으니까 여기다가 뭐 하고 싶은 거, 뭐 mini tap을 단다든지 아니면은 뭐 또 여기다가 킹카는 올리브를 또 써서 파이프를 여기다가 또 넣으면 이제 파이프랑 동파이프랑 동파이프를 연결해 줄 수가 있는 거지. 연결을 하면은 어떤 모습이냐면은 뭐 이런 모습이겠죠. 이런 모습. 파이프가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그러니까 뭐 용접기 없고 뭐 나는 뭐 집에서 간단히 해야겠다. 뭐 특히 handyman들 뭐 용접기도 없으니까 이렇게 많이 해요. 물론 용접이 더 튼튼하긴 하죠. 이 올리브는 copper로 되어 있는 올리브도 있어요. 그건 이제 hot water, 뭐 뜨거운 거 쓸 때, solar 요런 거 할 때는 요 플라스틱 올리브 말고 나일론 올리브 말고 그 뭐냐 이거 가지고 있어요. Copper 올리브를 써야 돼요. 용어는 half inch nipple, half inch kinko nut, half inch 나일론 올리브. 그냥 올리브라 그러면은 보통 나일론인 거, 나일론을 줘요. Copper 올리브 여기 있네. 안 빠지냐. 됐어요. 얘는 됐고, 그 다음에 뭐냐. 자, half inch brass cap, end cap. 요것도 똑같아. 얘가 이렇게 나와 있어. 얘를 막고 싶어. Kinko nut 끼고, 올리브 끼고, nipple 끼고, 조이고, 여기다가 테플론 감아서 조이면 이렇게 막히는 거죠. 그때 쓰는 거. 다음에 보면은 이 안에는 female thread, 밖에는 male thread예요. 이건 half inch예요. 이건 어디다 쓰냐? Number nineteen 하나 거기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가 이제 벽이에요. 벽. 이렇게 벽이야. 그리고 이제 이렇게 thread가 나왔어. 근데 얘가 뭐 어떻게 공사를 하다 보니까 뭐 waterproof 하고 뭐 타일 붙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벽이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뭐 어떻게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이게 쓸 수가 없어. 그러면은 요 extension으로, 왜 안 닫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 male thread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벽이 이렇게 나왔을 때 요거를 써주면은 요만큼 더 나오잖아. 그때 쓰는 거예요. 요거는 half inch extension adapter. 요거는 female, female, half inch. 이거는 half inch socket. 뭐 이건 어떻게 쓰냐? 뭐 또 이렇게 나왔어. 벽에서. 나는 garden tap이 하고 싶어. Garden tap half inch가 있나요? 어, 그거 풀어서. Garden tap이 하고 싶어. 근데 얘도 male thread로 나왔고 garden tap도 male thread네. 그럼 그럴 때 연결하는 거. 소켓 써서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지. Garden tap. 뭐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때 쓰는 거예요. Half inch 소켓. Elbow인데 female, female, half inch. 이건 half inch elbow, brass elbow. 이거는 뭐 나왔는데 이걸 뭐 옆으로 꺾고 싶다. 그때 이제 써가지고 뭐 이쪽에 뭐가 걸려가지고 garden tap을 못한다. 뭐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럼 뭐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거는 종류가 뭐 모든 plumbing이 그렇지만은 같은 elbow인데 한쪽은 male thread, 이거는 elbow, 엠엔에프 elbow예요. 엠엔에프 elbow. Half inch T, brass T. 이걸로 생각하자.
요거는 thread가 다르잖아요. 딱 봐도 여기는 지금 인치거든요. 요거는 half inch고, 어쨌든 이 용어는 어, inch by half inch nipple. 제가 지금 여기가 이십 밀리미터짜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로 설명하는데 inch by half inch nipple이에요. 이거는 어, 어디다 쓰냐? 인치가 있어야 설명을 해주지. 이거 인치 이렇게 나왔는데 이 thread가 너무 커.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뭐, 뭐 이걸 달고 싶어. thread가 이만해. 이만해. 그러면은 요 nipple로 조여서 아까 말한 소켓 받고 garden tap 받고 요런 용도. 어휴. 그 다음에
얘는
아, 얘는 좀 잡스러운 거라서 얘, 얘까지 들어가면 안 돼. 얘 <laughs> 너무 복잡해. 그 다음에 아, 요 아까 설명해드린 extension adapter, 이게 길이가 있어. 이건 이제 standard고, 얘도 지금 extension인데 좀 더 길죠. 여기까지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오십 밀리미터짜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인가? 이십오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뭐 칠십오 밀리미터까지인가 있어요. 점점 금액은 더 비싸겠죠, 당연히. 이거 어디 있었지? 그 다음에 nipple 설명했고, 부시, 부시는 자, 이거는 부시거든요. 이 안에 thread는 half inch고 요 밖에 thread는 이십 밀리미터. 요건 이제 어디다 쓰냐? 뭐 다 비슷해요. 이거 어디다 쓸 수 있을까? 아, 이렇게 나와 있다. half inch로. 근데 garden tap이 이십 밀리미터거든요. 아이고. Garden tap이 이십 밀리미터다. 이십 밀리미터. 요건 half inch, 요건 이십 밀리미터인데 내가 가지고 온 게 이십 밀리미터야. 근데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이때 이십의 half bush를 써서 thread를 조이고 이십 밀리미터 소켓, 이십 밀리미터 소켓을 써서, 왜 이십 밀리미터 소켓 쓰냐? 얘가 male이니까, male thread니까 소켓을 써서 이십 밀리미터 garden tap을 이렇게, 요런 용도.
이렇게 생긴 걸로 보고 male thread 이십 밀리미터, female thread half inch bush. 자, 요거는 아답터. 에, 이 bush랑 비교를 하면은 얘가 부시, 얘가 아답터. Bush는 이십 밀리미터가 male thread인데 얘는 female thread 이십 밀리미터가. 반대로 뒤집었을 때 half inch는 bush는 female thread, 아답터는 male thread. 그러니까 막 이건 female 저건 뭐 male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이거는 진짜 딱 모양대로 외우는 게 편해요. 용도만 보고. 얘 아답터는 뭐 언제 쓰냐? 뭐 이십 밀리미터가 나와 있을 때 뭐 이십 밀리미터가 이렇게 나와 있다. 근데 아, 내가 가져온 게 garden tap이 half inch네. 연결이 안 되네. 그때 이십에 십오 아답터를 써서 half inch로 줄여주고, 아, 이거 또 안 되네. 그러면 여기다 소켓을 써서 half inch 소켓을 써서 garden tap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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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되게 brass는 다 비슷하게 생겨서 되게 헷갈리니까 이거를 이 모양을 보고 딱딱 알아야 돼요. 그리고 보면은 chrome finish가 있어요. 요런 피팅도 다 파는데 이거는 금액이 아, 한 네 배는 비싸요, 얘가. 그 얘는 이제 노출되는 부, 부분에 아무래도 이, 이렇게 생긴 걸 쓰면은 이게 보기가 안 이쁘니까 요런 것도 나오는데, 요거는 만약에 돌아다닌다 그럼 관리를 잘해야 돼요. 스크래치 나고 그러면 얘는 못 쓰는 건데 엄청 비싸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